감사합니다. 어제에 이어 다시 돌아온 MC 안느 코발스키입니다. 네. 오세요, 사장님. 오늘은 또 먼저 막공을 맞이한 조시와 이렌 역을 한 김아영 배우님, 그리고 루벤 역을 맡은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피에르 <laughs> 죄송합니다. 피에르 퀴리 역을 맡은 임별 배우님, 그리고 마리 스클로도프스카 퀴리 역을 맡은 정인지 배우님 막공이 있어서 이렇게 막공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조시와 이렌 역을 맡아주신 김아영 배우님의 인사가 있겠습니다.
어, 트라이아웃 때부터 이 귀하디 귀한 여성 서사극이 그냥 잊혀지고 사라지지 않게 여성 서사극이라는 것만으로 어필하지 않고 좋은 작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게 정말 많은 분들이 부단히 애쓰셨어요. 참 저희 가사처럼 앞이 보이지 않아도 <laughs> 다시 시작할 수 있게 도와주신 여기 마스크 끼신 수많은 관객분들께 제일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진짜. 무엇보다 저희 원캐로 고생해주신 동생들한테 제일 감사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빛내줄 수 있었던 사람들이 정인지, 리사, 김소양, 김열아, 이봄소리여서 너무나 영광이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은 피에르 퀴리 역 맡은 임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피에르 퀴리의 임별입니다. 사실 첫 공 올린 지 엊그제 같은데 <laughs> 벌써 막공이라니 이게 실감이 안 납니다. 사실 어제 두 배우분들이 먼저 끝내가지고 아, 진짜 막공이구나 싶어서 어제 엄청 울었는데 막상 내가 <laughs> 막공인데 진짜 막공인가 싶을 정도로 아직 너무 긴가민가한 상황인데 먼저 우리 마리퀴리 팀 여러분 모두 정말 사랑하고요. 그리고 우리 마리퀴리를 사랑해주시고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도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마리 스클로도프스카 퀴리 역할을 맡은 정인지라고 합니다. 오늘 공연을 보러 와주시고 또 오늘도 공연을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희가 공연을 시작하고 나서도 참 어려운 일들이 많았어요. 사회적인 분위기가 공연까지 침범해서 넘어오는 일들이 참 많지 않은데 이번엔 참 어렵게 어렵게 하지만 한 발 한 발 차근차근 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무대 위에 있고 무대 뒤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새로운 하나의 문화를 만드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굉장히 의미가 깊고 또 뜻깊은 공연이었습니다. 이 공연이 다시 만날 수 있다면 너무너무 좋겠고 그걸 바라고요, 대표님. <laughs> 그리고 아직 마지막 한 해가 남았는데 보석보다도 빛나는 배우들이 무대 위에 서 있으니까 끝까지 박수 쳐주시고요. 저는 마리 스클로도프스카 퀴리라는 여자를 만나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감사합니다.